여기는 파주시 조리읍입니다. 상차하러 가고 있어요. 물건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2.5km만 더 가면 됩니다.
잠시 후 고양 우회전입니다.
제가 지금 조금 빨리 가고 있어서 아마 한 5시 조금 넘으면 도착하는데 상차는 5시 반이 다 돼야 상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후진으로 들어갈 걸 그랬나? 아니야. 그냥 가도 되겠어. 빈 생맥주통입니다. 중고 세척에서 가져가는 건 줄 알았는데 보니까 새 제품이네요. 여기서 가져가서 뭔가 또 새 가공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처음 실어보는 거라서 일단 여기서 싣고 갑니다. 아까 10팔레트랬나? 뭐 하여튼 다 채우지는 않은 것 같아요. 화성 장안에 내일 아침에 하차하는 겁니다. 무게는 뭐 그렇게 많이 안 나가겠죠. 요거 속이 다 비어있는 거고 소재가 가벼운 거라서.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니, 제가 여기 이제 직원분들이 계셔가지고 뒤에 묶는 거는 좀 촬영을 못했어요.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보고 계시니까. 근데 <laughs> 재밌는 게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 뒤에를 묶고 가니까 사장님이 여기 이제 직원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유 오랜만에 제대로 바 제대로 묶고 가는 사람 봤다고. 아유 왜 무슨 말씀이세요? 그랬더니 이거 안 묶고들 가나요? 그랬더니 왜냐면 이게 지금 11개가 실려가지고 뒤에가 하나가 좀 놀아요.
왼쪽 도로입니다.
그래서 발을 안 묶고 갈 수가 없거든요. 그랬더니 다들 거의 그냥 간대요.
약 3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래가지고 엎어먹은 것도 많이 봤고 하차지에 가가지고 막 엎어먹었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나 봐요.
이제 그래서 좀 묵고 가나 안 묵고 가나 그래서 가만히 지켜보고 있었나 봐요. 이제 다 식사하러 가고 막 그러는데 이제 외국인 노동자분들은 막 식사하러 가고 그러는데 여기 이제 감독하시고 이렇게 실어주시는 분은 안 가고 계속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다 실었는데도 묵고 가나 안 묵고 가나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고 있었던 거죠. <laughs> 아이고, 우리 화물차 기사님들 밥 묵고 그러는 거 얼마나 힘든 거 아니니까 잘 좀 묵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뭐 연기 같은 건 안 나는데 구조, 구급 그런 건가 봐요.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램이야. Good night, 잘 자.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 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지친 어깨 기대도 돼. 우린 함께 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그게 나의 바램이야.
어제 퇴근해서 잘 쉬었다가 아침에 이제 하차하러 가고 있습니다. 집에서는 한 10km 정도 떨어진 곳이고요. 로드뷰를 보니까 근데 하차지 회사 이름하고 같은 뭐 간판이나 그런 건물은 딱히 보이지가 않네요. 보니까 길이 좁거나 그런 곳은 아닌 것 같은데 가봐야 알 것 같아요. 8시 반까지 와달라고 그랬는데 한 5분 10분이면은 도착은 할 것 같습니다.
약 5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좀 일찍 가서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복잡하고 그런 곳은 아니니까 쉽게 찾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가서 보겠습니다. 공장을 새로 옮긴 건가? 간판이 안 보이네. 주소상으로는 여긴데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송장에 있는 이름하고 여기서 쓰는 이름하고 다릅니다. 그래가지고 로드뷰에서 아무리 이름을 찾아도 요 이름이 안 나오는 거죠. 네, 사장님하고 통화를 해보니까 여기 간판에 있는 이름이 맞답니다. 여하튼 별탈 없이 도착했습니다. 살짝 기울었나? 래핑이 이렇게 박스 합판이 있으면 가운데 놓을 때는 합판을 이렇게 하나 받쳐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화이트. 근데 여기서는 뭔 작업을 하는 거지?
그 생맥주 통을 제작을 할 때 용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용접을 하고 나면 거기에 뭐 검은 뭐 용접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스러기 같은 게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하차한 곳에서 다시 재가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없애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가공 처리하는 곳이라고 그럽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하차를 끝냈고, 뭐 여하튼 그 작업은 거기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지금 한 1시간 넘게 콜을 조금 보다가 지금이 10시거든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익산에 하차하는 짐을 상차하러 가고 있습니다.
약 500m 전방에 우회전입니다.
청북으로 다시 이동 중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감사합니다.